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즐거운 농장 생활입니다. 오늘은 호박밭에 나왔는데 지금 호박 상태를 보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육일 모종을 구입해서 심었는데 오늘로서 삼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품종은 조선호박입니다. 호박은 추억의 밥상이었죠. 옛날 육십, 칠십 년대에는 담장 밑에 호박을 키워서 호박잎을 따가지고 찜통에 쪄서 삼으로 먹는 것이 일반 가정의 보편화된 일상 반찬이었었죠. 귀한 대접을 받는 호박잎은 너무 크면은 억세서 먹기가 힘들고 또 너무 작으면은 연약해서 먹기가 곤란하죠. 맛있는 호박의 크기는 손바닥만한 것이 좋습니다. 이 호박의 줄기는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방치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옆에 있는 호박과 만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통풍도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햇볕도 덜 들게 되어서 자라는데 영향을 많이 미치겠죠. 그래서 줄기를 맞은편에 있는 담장 쪽으로 줄기의 방향을 틀고자 합니다. 줄기를 담장 쪽으로 옮겨서 이것이 고정핀인데 고정핀으로 고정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고정을 할 적에는 줄기가 자유롭게 조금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여유 공간을 두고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꽃봉오리가 암꽃입니다. 옆에 있는 이것은 수꽃 봉오리죠. 암꽃과 수꽃의 차이점은 암꽃은 밑에 호박이 달려 있죠. 이 암꽃이 피어서 수꽃의 수정을 하게 되어서 호박은 점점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순치기는 원줄기 첫째 마디, 둘째 마디, 셋째 마디, 넷째 마디, 다섯째 마디 까지는 순치기를 잘 해 주어야 합니다. 다섯 마디까지 나 있는 꽃봉오리와 이러한 겹순들은 다 주어야 원줄기가 튼튼하게 자랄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은 다, 다 주어야 합니다. 그래 해야만 이 겹순으로 가는 양분을 원줄기가 취하게 되는 것이죠. 다섯 마디까지 겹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겹순 정리를 잘 해 주어야겠습니다.